동아알루미늄. 동아알루미늄은 2016년 아름다운 공장 어워드에서 수상한 초경량 텐트폴 제조기업입니다. 정원에서 건물을 바라보면 건물 벽면에 금강송 세 그루, 옥상 위의 사슴, 그리고 정원을 바라보는 소녀상이 어우러져 보입니다. 건물 각 층 정원은 직원들이 업무 중간에 바로 정원으로 나가 휴식할 수 있도록 조성되어 있습니다. 건물 3층 정원의 물이 흐르는 연못과 무성한 나무들은 마치 자연 속으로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회사를 어떻게 좋은 회사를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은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고, 그러니까 무엇을 할 수 있을까를 이제 고민을 하다가 조그만 정원을 만들기 시작하고 사과나무 몇 그루 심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자라왔죠. 저희의 기술이라고 한다면 끊임없이 도전하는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훈련을 계속하고 새로운 거를 만들어 보고 그 만든 것들이 성공하는 경험이 쌓이고, 그러다 보면 아, 우리는 해낼 수 있다 라는 자신감, 그리고 끊임없이 던지는 질문들, 그것들이 결국은 저는 기술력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